활을 당기고 화살이 시위를 떠나서 과녁에 딱 정확하게 꽂히는 과정이 곧 자신의 순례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화살을 당기는 그런 힘, 이것이 바로 자기 자신의 의지예요. 그 다음에 화살이 날아가는 것, 이건 자기 자신의 실천이고, 그런데 그것이 정확하게 과녁에 꽂히느냐 하는 것은 당기는 힘, 날아가는 화살, 이것만 가지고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과녁에 정확하게 맞히는 그 힘은 초월적인 어떤 힘이 거기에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맡겨야 돼, 그냥. 그 앞에서 경건해져야 되는 거죠. 겸손해져야 되는 거죠. 그런 어떤 이끄는 힘이 없을 때, 길잡이의 그런 역할이 없을 때 화살이 과녁을 맞추지 못할 수 있는 거죠. 자, 단테 순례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단테는 뭐 아주 편하게 여행을 하질 않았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죠. 그 고통스러운 장면을 보는 것 자체가 정신적인 상처를 입는 그런 일이 없겠죠. 이리 비틀 저리 비틀 하면서 여행을 계속 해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단테라는 화살은 곧바로 과녁으로 이렇게 날아간 것이 아니라 상당히 이렇게 흔들리면서 날아갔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천국에 도달을 했고 구원의 궁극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꼭 기독교적인 구원을 떠올릴 필요가 없고, 성숙해지는 과정 자체가 구원이에요, 사실은. 단테는 혼자만의 구원을 생각한 게 아니죠. 그것으로만 이제 끝났다면 사실 혼자만의 구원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 돌아와서 이 글을 쓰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신곡과 단테를 얘기를 할 때 돌아온 단테를 생각해야 된다, 이런 것을 많이 강조를 하는 편입니다. 그런 식으로 신곡을 읽을 때 우리는 단테의 마음을 생각을 하게 돼요. 하늘과 땅이 서로 손을 잡았던, 그래서 나를 오랜 세월 쇠약하게 한 거룩한 시가 언제라도 일어난다면, 내가 양으로 잠든 포근한 우리 밖으로 쫓아낸 잔악한 마음, 싸움을 거는 늑대들을 적으로 맞아 승리를 거둔다면, 그때 나는 다른 목소리와 다른 양털을 지닌 시인으로 돌아가리라. 그래서 나의 세례의 샘에서 모자를 쓰리라. 자, 단테가 세례의 샘이라고 말한 것은 피렌체의 두오모 바로 앞에 있는 산 조반니 세례당이에요. 거기서 단테가 어렸을 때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나의 세례의 샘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피렌체로 돌아가겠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거기서 모자를 쓴다는 것은 월계관을 상징을 합니다. 월계관은 시인으로서의 최고의 성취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성공적으로 신곡을 다 완성을 하고 이 신곡을 들고 나의 뜻을 펼치겠다. 나의 뜻을 이해를 못하고 나를 피렌체에서 추방했던 그 사람들에게 나의 고귀한 뜻 전하겠다. 피렌체를 넘어서 이탈리아 전체로, 지구 전체로 퍼져나가는 보편적인 희망, 구원, 정의, 실천, 인간으로서의 가치, 이런 것들을 내가 말하겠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말할 준비가 다 끝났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글로 표현한 작가로 내가 거듭났다라고 난 생각을 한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월계관을 쓸 만한 그런 시인이다 라는 그런 자부심이 아주 뚝뚝 묻어나죠.